으라차차 랜선으로 떠나는 성지순례!
야!
자, 저희가 갈릴리에서 베드로 고기 맛있게 잘
네.
네,
먹었습니다.
예, 아,
자,
베드로 고기.
맛있었습니다.
네, 네.
오늘 예,
생각보다는 맛있었네요.
네, 맛있었어요.
괜찮았어요. 예. 자, 우리 목사님 고기 아니면은 싫어하시는데
<laughs> 아, 그러게요.
그래도 물고기였잖아요.
물고기도 고기니까 뭐, 예, 맛있게 드셨어요. 자, 오늘 오후 일정 전체적으로 좀 브리핑 한번 주시죠.
네.
네.
오후에는 우리가 갈릴리 호수 주변에 있는 곳을 다닐 건데요.
네.
음.
가버나움 가볼 거예요.
가버나움.
그리고
가버나움.
오.
가버나움에 이어서 우리 지금 전예지만 타부가라고 부르는 지역인데,
네,
타부가.
예, 오병이어 기적을 기념하는 교회가
타부가.
오,
아,
있습니다.
와.
네.
오병이어 기적이 있었던 곳을 기념하는,
가봐야죠.
오병이어 기적을 기념하는
가봐야겠네요.
기적을 기념하는
예. 아,
곳이 있고, 또 하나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베드로를 만나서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셨던 곳에
먹이라.
아.
세워진 또 기념교회가 있는데요.
예.
뭐 거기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저희가 그때쯤 되면은 좀 어두워질 텐데 유람선을 타보도록
예.
아,
하겠습니다.
아.
네,
유람선
너무 오늘 일정
그렇게 오늘 진행하도록
좋네요. 아, 오늘 일정
좋네요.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네.
일단 가버나움부터 그럼 출발입니까?
네.
네. 자, 가보도록 할까요? 하나, 둘, 셋, 짠!
짠!
야, 우리 가버나움에 왔는데요.
네. 네.
이 가버나움은 우리 갈릴리 호수의 북서쪽, 북쪽이면서 약간
아, 예. 아,
서쪽, 여기,
서쪽에 예, 있죠?
여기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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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예.
예, 위치를 하고 있는데, 이 성경에는 목사님이 가버나움 자체가 사람들이 많이 왕래하는 도시로
네.
아, 예.
나오잖아요. 또 세관도 있었다고 얘기를 나오고요.
그쵸.
네.
마태가 여기서 세관에 이렇게 앉아 있다가 <laughs> 예수님을 따라가게 되죠.
그렇구나. 예.
오.
지금은 가버나움이 이렇게 유적만 남아있지만 당시에는 굉장히 큰 도시였던 것이고
네. 오.
아.
어떻게 보면 국제적인 도시였던 거잖아요.
예.
왜냐하면 세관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음.
예.
바로 무슨 얘기냐면 저쪽 동쪽의 나라와 이 서쪽의 나라를 가르는 세관이
음. 아,
예.
있었다는 거예요. 바로
오.
네.
국제적인 도시였다는 거예요.
네.
예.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곳에서 기적을 많이
맞아, 맞아.
오, 맞아.
행하셨잖아요.
예수님, 저희 오다 보니까 여기 Town of Jesus라고 써 있었던 것 같아요.
들어봤는데? 예.
Town of
나왔습니다.
오.
Jesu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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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마을.
예수님 마을?
왜 이런 곳에서 예수님께서 그런 기적을 처음에
왜 예수님 말이에요?
음.
공생애를 시작하셨느냐를 우리 유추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네.
네. 무슨 기적이 있었어요, 목사님?
예수님께서
거기서?
여기서 중풍병자 지붕 뜯어내서 고치시고, 저기
네. 아, 거기.
아.
예.
보이시는 저 넓은데 저기가 회당 아닌가요? 저기 넓은데?
맞습니다. 예, 저쪽에 회당.
오.
아, 이 회당에서 뭐 사람들 많이 고치시기도 하고 뭐 이렇게
네.
아.
말씀으로만 살리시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있었던
오.
그렇군요.
곳이군요.
예.
아.
이제 베드로 장로의 손을 잡아서 일으켰더니 또
예, 맞아요.
아.
중풍병을 낫게 하고 이런 일들이
아,
아,
이곳에 있었는데,
여기구나.
네.
네.
왜 이런 곳에서 그럼 예수님은 이런 공생애 기적을 집중적으로 행하셨는가 하는 것이 필요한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이곳 가버나움이 당시 국제적인 도시였기 때문에 소문이 빨리 나는 거예요.
아.
소문이.
아.
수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그렇구나.
아,
네.
하고, 그러니까 정말 많은 곳으로 소문이 빨리.
지정학상으로 그렇겠다.
예.
오.
음.
나사렛에 있는 그 젊은이가
예.
음.
음.
이런 일을 행했다고 하더라 하는 얘기가 소문이 굉장히 빨리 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래서 예수님이 나사렛에서 사시다가 가버나움으로 이사 오셨나 봐요.
그렇군요. 도시로 나오셨군요.
오.
<laughs> 네.
아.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래서 근데 이제 여기서 첫 활동을 시작하시면서 우리 마태복음에 보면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마태를 제자로 부르시잖아요.
예.
바로 이곳
네네.
음.
가버나움이 제자로 부르신 곳이잖아요.
아. 예.
음.
또 이제 보면 수많은 이런 것 중에서 백부장이 중풍에 걸렸을 때
음. 맞아, 맞아.
예.
네.
네네네네.
집에 걸려서 고통스러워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말씀만으로 네
어.
말씀으로
어.
믿음대로
음.
될지어다.
말씀만 하십시오. 제가 가서 믿음대로 해서 낫게 했었잖아요. 바로 그런 것들이 우리 앞에 보이는 곳인데
야.
오.
지금 우리 유적들을 보면
우와.
네.
그때 당시에 유대교 회당이 있습니다.
예. 오,
네.
해당.
그리고
여기 되게 넓어요.
네.
마치 저기 우주선처럼 생긴
오.
오, 저건 뭐죠?
교회가 하나 있는데 그곳이 바로 베드로의 장모의 집터란, 결국에 베드로 집이란 뜻이에요.
아, 베드로의
베드로지.
아.
장모의 집.
예.
예.
베드로의 집이란 뜻이 그곳에 이제 기념교회가 이렇게 지어져 있고요.
네.
또 이것을 많은 곳에서 보면 맷돌이나 우리 기름 짜는 틀, 올리브 같은 거
음.
예.
따는 이런 틀들이 있는데 바로 그때 당시 가버나움이 얼마나 큰 도시였나 하는 거를 우리가 이제 유추해 볼 수 있는 곳이 되겠죠.
음.
자, 우리 가버나움 여기까지 하고요.
네.
우리 오병이어 기적을 기념하는 교회로 우리
야.
가볼까요?
오병이요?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짠!
짠!
왔습니다.
네.
네, 이곳은 사실은 현지 지명은 타부가라고 하는 지역인데
타부가.
타부가요?
음.
오병이어 기적 기념교회가 바로 여기예요.
오.
근데 사실 오병이어 기적이 이곳에서 있던 건 아니에요.
어. 아, 그것을
아니에요.
아니고. <laughs> 예.
기념하는 교회군요.
그래서 왜 이제 벳세다라고 하는 곳에서 갈릴리 우리 호수 이 앞에 저쪽에 있는 북쪽에 있는
예. 예.
네.
벳세다라고 하는 마을에서 이 떡 5개와 물고기
예.
두 마리.
2마리를 가지고 5,000명을 일으킨 사건이 우리
음. 네.
음.
누가복음하고 마가복음에 나오는데 바로 그곳에서 일어났는데 이곳에 교회가 세워졌어요.
음.
어.
예.
이게 세워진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요. 비잔틴 시대에 이따 교회 안에 들어가 보시면 비잔틴 시대에 모자이크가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가 담겨져 있는
아. 아.
그
그런 그릇.
예.
모자이크.
아, 요 모자이크군요.
네, 그렇습니다. 바로
어.
아.
요거 때문에 이제 이곳에서 이제 이 기념교회가 세워졌고요.
아, 이 모자이크가 여기서 발견되어서.
그래서 여기는
아, 기념하는.
아니지만 바로 이것 때문에 여기다 이제 오병이어 기적 기념교회라고
네. 음. 아.
예.
뭐 이렇게 세우는 거고요.
네.
네.
우리 보면 우리 5,000명이나 먹이셨잖아요. 근데
예.
네네.
그거 가지고 일반 믿지 않는 사람들은 무슨 얘기냐, 어떻게 뭐 떡 5개,
음.
5,000명이 어떻게 먹냐.
빵 5개 하고 물고기 2마리 먹일 수가 먹이는 거냐.
물고기 두 마리로.
요만큼씩 줬냐.
네.
야, 혹시 뭐 자기 도시락 꺼내가지고 먹은 거 아니냐.
예.
<laughs> 이런 얘기 나오는데 당연히 그러고도 남을 것이다
남았죠.
남을 것이다.
네.
할 거고요. 또 하나는 그 칠병이의 기적도 나오잖아요.
맞아요.
예.
예.
칠병이어도 있었어요.
4,000명을 먹이신 이야기.
예.
근데 이제 저는 어떤 거 있냐면 오병이어의 기적은 유대인들을 위한 기적이었다.
예.
칠병이어의 기적은 이방인들을 위한 기적이었다.
이방인. 예.
아, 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저도 거기에 동의합니다.
예. 아, 저도 동의합니다. 예.
저도 동의하는 걸로.
왜요, 목사님?
아, 원래 성경에서 7이라는 숫자가 완전수를 의미할 때도 있지만
<laughs>
네.
네.
때로 이방의 수를 의미할 때가 있어요.
아.
왜냐하면 가나안에 있었던 이방 민족의 숫자가 7로 나오거든요.
오. 7.
아.
가나안, 히위, 기르가스, <laughs> 브리스 이렇게 해가지고 일곱 민족이 있었기 때문에 7은 때로 이방의 숫자를 의미하고 5은 이 오경을 비롯해서
네. 음. 이방인. 오.
아, 유대인,
이스라엘,
아.
이스라엘 유대인.
유대인의 숫자를 의미할 때가 있어요.
네.
그래서 오병이어 사건과 칠병이어 사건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방 지역을 순회하신 이야기가
음.
아, 네.
오, 오.
들어있습니다.
그렇군요. 숫자를 그냥 보면 안 되는군요. 예.
자, 여기까지 우리 오병이어 기적님께 우리 알아봤고요.
네. 네.
우리 다음은 우리 그 이름 어려운데 베드로 수위권교회
베드로 수위권.
네.
매양을 칠하는 곳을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베드로 수위권으로 갑시다. 하나, 둘, 셋.
짠!
짠!
갈릴리 호숫가에 저기 보면 동상이 있네요.
예.
저게 뭐예요?
저것만 봐도 저 여기가 뭐 하는 데인지 알 것 같은데요?
그래요? 저는 모르겠어요.
저거 지금 요렇게 두 사람 있는 거 보니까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뭐.
이거 예수님 베드로한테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여기?
아.
아, 그런 거예요?
아, 이거 니네 사랑하나?
아. 아,
<laughs> 이거 아닙니까?
아.
경상도 분이셨군요, 예수님께서.
네. <laughs>
니네 사랑하나?
갈릴리 바닷가에서.
니네한테 반했나?
<laughs> 아니, 그래가지고 이 베드로가 딱 불러놓고 예수님이 쫙 무게 잡고 하신 말씀이 밥 먹자.
어. 밥 먹자.
이거 아닙니까? <laughs>
그렇죠.
아, 밥 먹자의
예.
아, 여기 그 교회 맞죠?
원조는 예수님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네.
아, 이 그림 딱
아.
아이고, 우리 저 동상만 봐도 충분히 이렇게 보이죠.
보니까 예. 아, 여기 그리고 이 바닷가가 너무 좋아서 여기 딱 그 불 피워놓고 여기 모닥불 피워놓고 고기 구우면서 얘들아 이리 좀 와봐라 같이 밥 먹자 이렇게 딱 좋은
음. 불멍하면서. 마주 앉아서. 아,
예.
그런 자리네요.
여기가 불멍하기 좋은 데네요.
좋습니다.
네.
네.
네, 여기는 그래도 이제 교회에서 관리하기 때문에 5시 문을 닫거든요.
아,
네.
아,
그렇군요.
불멍 안 돼.
그 이후로 들어오면 무담 침입이네요.
예, 예, 동계는 4시, 하계는 5시 문을 닫습니다.
아, 저희는 그건 못하는군요.
아, 그렇네요.
그렇군요. 예.
예수님이 그 고기 구워 드신 데서 저희도 좀 이렇게 고기 구워 먹어보고 싶었지만 그럴
같이 이렇게 같이
5시에 문 닫는다는 거.
수는 없고.
네.
자녀들한테 밥 먹자 하고 싶었는데.
네. 네.
네.
우리 점심에 베드로고기 드셨으니까 그 베드로고기
네.
그게 여기서 먹었던 그 고기겠군요.
그 고기라고 우리 생각하고 먹는 거죠.
아, 생각을 하고.
네.
네.
자, 우리 이 교회가 우리 갈릴리 호수 바로 옆에 있는 이 교회가 우리 베드로 수위권 교회라고 하는데 이름 좀
아,
음.
어렵긴 하거든요.
수위권이 뭐예요?
수입권?
캐토릭에서 지은 이름이에요.
수위권 이걸 어렵게 지었네요.
아. 네.
뭐냐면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내 양을 치라 부탁을 했다는 거예요.
음.
아.
아.
예수님의 권위를 넘겨줬다는 거예요.
네.
아.
아.
여기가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세 번째로 이제 갈릴리 호수가 이렇게 나타나시게 되는데 이런 얘기가 우리 성경에 나오잖아요.
네.
제자들이 갈릴리 돌아와서 밤새도록 고기를 이렇게
낚시하고.
음.
허탕을 막 치지 않습니까?
음. 네.
그래서 예수님의 새벽이 이렇게 멀리서 나타나셔서 고기 못 잡는 애들 보고 멀리서 저쪽에, 우리 저쪽에 있는 갈릴리 호수에 있는 예수님이 야, 그물을 오른편으로 던져.
예. 저기쯤에서.
어.
예.
그러는데 이 사람들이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laughs> 던져보잖아요.
슉.
휙
그래서 그물이 찢어지도록
예.
찢어질 만큼.
이렇게 하는데 바로 이곳이 이제 그런 장소거든요. 우리
네.
아.
이 교회가 있는 이 앞바다 어딘가에서 그러지
음.
네네.
아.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그러면 요쪽에서 이제 구워 먹은 거네요.
<gasps>
어.
예, 교회 안에
네.
예.
우리 식탁배라고 부르는 교회 그 바위가 여기 있는데 바로
예예. 예.
예.
예수님께서 여기서 이제 떡하고 고기를 굽고 부르지 않습니까?
아.
예.
아.
그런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베드로가 예수님 돌아가시기 전날 밤에 세 번 부인하잖아요.
예.
네.
베드로가 만약에 예수님께서 그 마음을 치유를 안 해주셨더라면 베드로가 과연 사역할 수 있었겠나?
못했지, 못했지, 정말.
아, 못하죠.
예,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맞아요. 예.
예.
바로 그런 것처럼 베드로가 예수님이 나중에 예수님이랑 알거든요.
음.
갈릴리 호수에서 저러고.
예.
그러니까 베드로가 고기도 잡고 해서 나왔는데 보니까 우리 예수님이 떡하고 고기 굽고 계신 거예요.
네네.
음.
그리고
아, 얘들아, 일로 와, 저 좀 먹어라야.
세상에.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야, 밥 먹자.
<laughs>
아휴, 참.
어. 제일 듣기 좋은 밥 먹자.
야, 밥 먹. 야, 밥
밥
밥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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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말씀 안 하시는 거예요.
네.
베드로 그 고기하고 떡이 입에 들어갈까요? <laughs> 얼마나 힘들었을까 싶어요.
목이 메었을 것 같아요.
아.
네.
힘들었는데 딱 먹고 있는데 예수님이 그러는 거야. 야, 베드로야, 너 나 사랑하니?
음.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깐요.
베드로는 뭐 다른 생각하고 예, 예, 사랑합니다. 거의
네.
아.
이런 정도 수준이 아니었을까 저는 생각을 해요.
어, 그렇네요.
오 주님, 당신만이 <laughs> 아십니다.
응? 응?
목이 칵 메어서 네.
또 물어, 너 정말 나 사랑하니?
어.
예, 사랑합니다. 진짜 사랑하지?
음.
예, 사랑합니다. 결국에 이런 식의 얘기가 주고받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베드로의 마음을 치유하시고 베드로의 앞으로 사역까지 이렇게 염려를 해주신 우리 예수님
음. 음. 그러네요. 음.
예.
바로 이곳에서 말씀을 하셨던 게 아닌가 싶어요.
네.
네.
바로 이 교회가 꽤 그렇게 오래된 교회는 아닌데
음.
음.
이게 1933년도 된 교회인데 새 것처럼 보이잖아요.
네.
예.
관리가 잘 돼 있어요.
이 성지에 오면 우리나라에 1933년도 교회면 거의 뭐 고적처럼 보일 텐데
음.
네네.
<laughs> 우리 여기 성지에서는 뭐 이 정도 교회는 아주 새로운
아,
아, 여기 신축이군요.
신축교회처럼 보여요.
신축교회.
요 정도는 신축에 해당하는군요.
신축에 해당됩니다. 그 정도는.
아, 저기 입구부터 아주 관리가 잘 돼 있더라고요,
어.
그 정도로 보이고 우리 교회 내부 안에 들어가시면 우리 식탁바위
보니까.
음.
이렇게 있어서
네.
예.
그곳에서 했다고 하는 것이 바로 그 위에 이렇게 해놨어요. 자, 우리 오늘 여기까지 했고요. 이제 우리 즐거움만 남는 유람선
유람선 기대하고
유람선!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습니다.
유람선 타보도록 우리 유람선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저희가 우리
짠!
유람선.
유람선에 탑승을 했는데
네.
네.
오.
이 갈릴리 바다에서 잠깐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 갈릴리 바다가
근데 대표님, 여긴 바다예요, 호수예요?
그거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 사이즈는 거의 뭐 바다급인데.
예.
유대인들의 말 히브리어에는 바다와 호수라는 말이 구분되어 있지 않아요.
네.
아.
그냥 얌이라고 불러요.
오.
양.
예.
얌.
그래서 어떤 때는 호수로 나오고 어떤 때는 바다로 나오는 이유가
얌.
네.
예.
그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실제로 여기는
아.
오.
민물 호수기 때문에
예.
예.
호수가 맞는데 바다는 짠물이야 통상 일반적으로
어.
예, 그렇죠,
생각하는 거죠.
예.
그렇죠.
여기는 이제 민물이거든요. 그래서 호수가 맞는데 히브리어가 얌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그것 때문에 우리가 혼동이
오, 오.
아,
되는 예.
아,
예.
히브리어가 바다냐 호수냐 구분하지 않아요.
그렇구나. 아, 않고?
아. 그냥 대충 물이 많은 곳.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예,
예.
뭐, 아, 그렇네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여기가 재밌게도 우리는 이렇게 호수판에 있지만 여기가 우리 지중해변보다 약 210m 낮습니다.
오.
아, 낮다고요?
낮아요.
오.
바다보다 낮군요, 여기 지금.
바다보다 낮은 호수,
예.
오.
쑥 들어와 있는 210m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재미나는 거는 이 보시면 우리 호수 주변에 보면 저쪽 위에 골란고원은 해발 1000m 정도 되고요.
오.
오,
네.
저 헬몬산은 뭐 한 3000m 정도 되고,
높다. 예,
우와.
그다음에 주변에 있는 산들이 굉장히 높거든요.
오. 예, 다 높아요.
예.
호수하고 차이가. 그래서 이 갈릴리 호수의 높이하고 저 산의 높이가 대략 500m 정도 차이가 나요. 우리 성경에 보면 갈릴리 광풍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아.
네네.
네.
예.
바로 이 얘기가 이거거든요. 갈릴리 호수가 이렇게 있는 이곳에서 호숫가가 대충 한 호수 둘레가 50km 정도 돼요.
많이 넓어요.
네. 오,
근데 50km
오.
오.
정도 되는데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돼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침에 해가 뜨면 따뜻해지면 물의 온도보다 산의 온도가 먼저 올라가거든요.
예.
그렇죠.
아.
그럼 상승류가 생겨서 바람이 산으로 불어요.
예.
아.
그리고 반대로 저녁이 되면 산이 또 식기 시작을 해요.
밤에 되면 산에서.
산에서 아래로 불러요. 그러면 사방에서 이렇게 바람이 내려오잖아요.
아, 휴.
야.
아.
어.
그럼 호수 가운데 만난 바람은 어떻게 돼요? 춤을 춰요.
출렁출렁
바로 광풍이 나오는 거거든요.
광풍.
예.
바로 이런 것도 이제 이곳이 되겠고요.
아. 어.
그래서 이게 바로 우리 여기 오시면 바로 이해가 돼요. 갈릴리 광풍이.
그렇네요, 그렇네요.
아.
자, 우리 이게 보시면 되고, 우리 이제 성경에 보면 우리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이 배를 타고 이렇게 갈릴리를 건너가시잖아요.
네. 네.
예.
베드로 얘기.
예수님 걸어 다니실 때도 있으세요.
어? 이렇게 이 여기를요?
가끔씩. <laughs> 오늘은 한번 걸어가 볼까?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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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덕덕덕덕. 예, 저기서 저거 우리 제자들 같은데 한번 가볼까?
거기서! 그러면서.
귀신이야!
아,
그
내니 두려워
그렇구나.
사건.
말라.
그 사건.
주님이시여든 저를 명하여 걸으라 해주세요.
네.
저벅저벅 저벅 광풍! 으아!
아, 여기구나.
이 사건이군요.
바로 이곳이 그런 곳이에요. 우리 유람선 타셨는데
네. 네.
네.
우리 이제 예배를 드리기도 하고 그냥 즐기기도 하시는데 우리 즐거운 노래 틀어놓고 이렇게 이제 많이들 하시는데
음. 네.
아,
대략 50명 타는 요 배가 그렇잖아요.
음.
예, 배
네네네.
우리 유람선 충분히 즐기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네요.
그리고
이거 근데 얼마예요? 배 타는데?
배 타는 데는 포함되어져 있고요.
배삭시 예. 아.
네네.
예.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금액에.
성지순례 가면 따로 돈 안 내도 되는군요.
예, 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아, 예.
보시면 되겠고요.
알찬 정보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배를 타고 이렇게 저쪽으로 건너갔다가 다시 우리 숙소 있는 티베리아스까지
네.
네.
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유람선 충분히 즐기시기 바랍니다.
네. 네.
와, 갈릴리 마을 그 숲속에서.
숲속에서.
후후!
이렇게 춤춰도 되나요, 대표님?
그럼, 원래 두 분 다 쳐요.
아, 그런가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리고 우리 그 유대인 우리 직원들이
<laughs> 네.
네.
아마 여러분 유대식 춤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어.
오, 그래요?
어,
유대식 춤?
네.
그러면 대표님 한번 좀 쳐보시죠.
그리고 알려주시면 제
예.
되게 못하겠네.
유대식 어떻게 출까요?
네.
요런 게인가요?
<laughs> 네.
스텝 좀 밟아볼까요?
네.
<laughs> 네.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네, 여러분 안녕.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